영. 슈거. 뭐야, 피꽃침이 나네. 환장하지. 아, 너무 귀엽죠? 오믈렛 집이에요. 이렇게 먼저 식전에 스프가 먼저 나왔어요. 빵이랑. 맛있겠죠? 요런 느낌의 분위기예요. 짜잔! 이게 약간 명란, 명란 오믈렛. 새우 투움바 파스타입니다.
나는
명란, 명란.
아니, 저희 웨이팅 하셔야 되세요?
진짜 맛있다. 좀 매운 맛이라 있거든? 진짜 매콤하면서 맛있어. 음. 이거 샐러드도 무슨 맛인지 먹어봐야지. 내가 좋아하는 유자 맛이야. 한번 먹어볼게. 투움바도 살짝 매콤하다. 네. 격하게 끄덕이는 중.
둘 다 명란이야?
얘도 명, 얘 명란. 얘는 투움바. 진짜 뻑뻑하게 투움바지. 와사비랑 갈릭도 궁금하다. 잘 먹네. 둘이 먹는데 이것도 저는 좀 배부른 것 같아요. 더워. 처음 먹어보는 숭언 케이크. 숭언 케이크. 어떻게 먹어야 되지? 혹시, 혹시. 음. 음.
아,
우유, 우유가 많아. 맛있다.
어때 어때? 어때 어때? 맛있지 맛있지? 질감이 뭐랄까 그 파르페 같지는 않아. 뭔가 진짜 느낌이 달라. 진짜 뭔가 촉촉하고.
어떤 아, 자기가
음!
아, 너무 커?
진짜 진한 초코.
일단 하나 꺼내서 화장실 가서 그러면 그 사이에 그 사이에 고등학교 한번 체크하잖아.
맛있겠다.
혹시나 그
진실의 미간.
삼성
초코 너무 진해. 너무 좋아. 내가 요즘 초코 음료를 못 먹어봤잖아.
카페 가기?
그런데 너무 맛있다.
고양이 감기 걸려.
나도 내 음료 먹고 싶은데.
왜? <laughs> 감기 걸려.
못 먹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렇게 쪼르르 마시면 되잖아요.
뭐 늑대 유혹 그거 강도
음. 음. 이렇게 카페에서 나왔습니다. 아, 이 카페 이름이 뭐라고요?
뭐였지? 딩동?
딩동! 유딩이와 함께하는 딩동 카페였습니다. 안녕! 딩딩동동 딩동딩동 딩동. 어, 수술하고 난 지 일주일 하고 하루가 지났는데 오늘부터 알바를 다시 시작합니다. 좀 땡기는 건 어쩔 수 없나 봐요. 약간 여기가 아직 땡겨. 여기랑 이 명치 쪽이. 이게 후유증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배가 고프면 좀 뭔가 장기들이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막 뭔가 막 넣으라고, 막 뭘 넣으라고 자꾸 막 신호를 보내는 느낌이 들어요. 그게 좀 지속되면 이제 속이 막 쓰리다던가 아픈 느낌이 또 좀 드는 것 같아요.
짖는 것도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럼 소리로만 짖으면 안 돼.
슈가.
호흡과 같이.
네, 떨어져 있는 거를 먹고 밀어놨어. 네, 이렇게 됐고.
이것이 포톤 벨트 안에 지구가 들어가 있기에 일어난 일이야.
했을 때 대처법은 나와 있지 않거든요. 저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앞에서 커다란 전율이 내 온몸을
안녕. 병원에 왔습니다. 채혈을 하고 지금 아침을 먹으려고요. 뭔가를 고르는 엄마.
원숭이 새끼 같았다고 내가?
응. 시꺼매가지고 눈이 땡 이렇게.
태어나자마자 어떻게 나를 부정할 수가 있어?
아니. 아마 너가 봤어도 얘 나 아니야 그랬을걸? 얼마나 놀랬는지.
어이없어. 네, 아니야. 이러는 엄마가 어딨어.
꼭 너 닮은 애 낳아봐라.
<laughs> 내가 닮은 애가 어때서?
항상
뭐가 하기사야.
내가 꼭 나 닮은 애 낳았잖아.
최악이다.
최악이야.
최악이야?
딱, 딱 이기적이고.
내가 왜 이기적인데? 말해봐.
아, 지가 생각하고 하고 싶은 건 다 하잖아. 그게 이기적인 거야. 딴 생각 안 하고 그것만 생각하고. 뭘 필 꽂히면 아주 그냥 환장하지. 꼭 해야 되는.
꼭 해야 되면은 꼭 해야지.
꼭 해야 되는데 못하는 것도 있는 거야. 유지 직성 사면.
약국을 다녀왔고, 일단 결과가 막 나쁜 편은 아니었었는데 어, 간이 좀 부어있는 상태여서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고, 음, 선생님이 꼭 항상 이렇게 진지하게 말씀하시다가 마지막에 꼭 저한테 막 그렇게 장난을 조금, 장난일까요? 근데 아무튼 <laughs> 저한테 막 다음 육 개월 뒤에 만날 때는 앞자리가 바뀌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노력해보겠다고 하고 나왔습니다. 빼고 올게요. 운동 라이프 다시 시작합니다. 어쨌든 너무 막 겁내진 않으셔도 될 것 같으나 사람마다 너무나 다른 게 담석증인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제가 열심히 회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이제 다시 집에 갑니다. 오, 맞다 맞다. 야오, 맛있겠다. 옛날에 그 지점별로 맛이 다르다 그랬는데 아, 뭐 비슷한 것 같아요. 먹어야 돼, 감자. 버터 갈릭 감자. 운동 전 마지막이라고 왜 치? 치요? 치요? 지금 치라 그러셨어요? 진짜 지금 죄송한데 본인이 제일 행복해 보이시거든요? 하버드 씨, 하버드 씨. <laughs> 귀여운 컵이. 제일 많이 먹을 것 같아. 미쳤다.
날치알 볶음밥 시켰지롱. 마지막 날치알 치즈볶음밥까지. 치즈 완전 다 내 거야. <laughs>